네, 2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습니다. 선분 AB를 1대 3으로 외분하는 점이 P. 자, 선분 AB를 1대 3으로 외분하는 점이 P라고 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AB를 1대 3 외분한다는 거는 PAB는 같은 직선 위에 있어야 되고 P에서 A까지 거리가 만약 1이면 P에서 B까지 거리는 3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PA 대 PB가 1대 3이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 그림에서 여기 반원이 일단 나와 있으니까 중심을 한번 찍어 볼게요. 원의 중심이 여기 있다고 하면 자, 여기 두 개 길이는 똑같습니다. 요 길이 여기 똑같지요. 이 길이를 둘 다 만약 1로 잡는다면 PA 길이도 1이 되면 A까지 거리가 1, B까지 거리가 3, 문제의 조건을 만족하게 됩니다. 다음 두 번째로 선분 AB를 3대 5로 외분하는 점을 Q. 자, 이 말은 뭘까요? 자, Q가 A 대 B를 3대 5로 외분한다는 거는 Q에서 A까지 거리가 3이면 Q에서 B까지 거리가 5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 거리 B가 3대 5가 되면 되는데 지금 Q가 어디 있냐 하면요. 그림을 봅시다. Q가 여기 있습니다. 그럼 Q에서 A까지 거리가 3이면 Q에서 B까지 거리가 5가 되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AB 길이를 우리가 2로 잡았지요. 그럼 요 길이가 3이면 되니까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여기 P하고 Q의 중점이 이렇게 1, 1 나눠 가지는 상황이 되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주면 P하고 Q의 위치가 정확하게 잡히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할 일은 점 P를 지나고 반원에 접하는 직선. 자, 점 P를 지나고 반원에 접하는 직선. 누굴까요? 요거죠. P를 지나고 반원에 접하는 직선과 그 다음에 Q를 지나고 반원에 접하는 직선. 자, Q를 지나고 반원에 접하는 직선은 요겁니다. 두 개가 이루는 예각의 크기가 세타. 그럼 예각이니까 요 두 개가 이루는 각 여기가 세타지요. 그럼 세타를 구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말고요. 얘를 AB를 포함한 직선을 X축이라 생각을 해주고 이 초록색 표시한 것을 평행이동을 시켜서 여기 한번 데려와 보겠습니다. 평행이동을 지금 이렇게 데리고 와 볼게요. 그러면 어디까지 데리고 오느냐 하면 Q 지점까지 이렇게 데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세타면 여기에도 세타가 되겠지요. 자, 지금 여기가 세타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여기 지금 초록색이 조금 더, 초록색 지금 하나 더 표시해 볼게요. 얘랑 얘가 두 개가 기울기가 같은 상황입니다. 지금 구해야 되는 건 끼인 각인데요. 우리가 만약에 요 각을 알파라고 표시해주면 요만큼 또 알파가 됩니다. 그 다음에 베타라는 각을 표시해 볼게요. 노란색 직선과 X축이 이루는 각을 베타라고 하면 여기 베타가 되지요. 그럼 알파와 베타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네, 알파에서 베타를 뺀 게 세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세타는 알파에서 베타를 뺀 게 되겠네요. 그럼 질문은 사인 세타를 구해야 되니까 사인 세타는 사인 알파 빼기 베타가 됩니다. 그럼 삼각함수의 덧셈 공식을 이용하면 사인 알파 빼기 베타는 사인 코사인 빼기 코사인 사인 이고 각이 차례대로 알파 베타 알파 베타. 자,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럼 해야 될 일은 이제 알파와 베타에 대한 사인, 코사인 값을 찾아오는 겁니다. 자, 우선 알파에 대한 것부터 보겠습니다. 반원이 초록색 직선과 지금 수직으로 접하고 있습니다. 그럼 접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원의 중심에서 접선에 수선을 내려줍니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여기 O라고 해놓고 한번 그려볼게요. 이 부분만 한번 따로 떼어 그려보겠습니다. 자, 어디를 그린 거냐 하면 여기 직각이고요. 알파가 되고, 자, 여기 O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여기가 P가 되겠네요. 자, 그럼 이렇게 그려오면은 OP 길이는 우리가 2로 잡았고 여기는 반지름이니까 1이 됩니다. 자, 이건 잘 아는 각이네요. 1대 2대 루트 3. 잘 아는 각입니다. 그러니까 사인 알파는 2분의 1이 되고 코사인 알파는 자, 2분의 루트 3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거 베타에 대한 거 보겠습니다. 자, 베타를 포함하고 있는 삼각형 Q하고 O하고 O에서의 수선을 생각하겠습니다. 그래서 O에서도 여기 똑같이 노란색 직선에 수선을 내리겠습니다. 그런 다음 얘를 또 데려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O, 여기는 이름을 주지 않았고요. 수직 지점, 여기가 Q. 그럼 Q에서 O까지 거리는 얼마인지 세어보세요. 자, Q에서 O까지 거리가 1개, 2개, 3개, 4개. 자, 이 길이가 4가 됩니다. 자, O에서 수선 길이는 반지름이니까 1. 다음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요 길이가 15가 나오네요. 그럼 이걸 보고, 자, 여기가 베타지요. 사인과 코사인 베타를 적어봅시다. 사인 베타는 4분의 1이 되고 코사인 베타는 4분의 루트 15가 됩니다. 자, 이걸 이제 대입을 해봅시다. 자, 사인 세타는 사인 알파 자리에 2분의 1, 코사인 베타 자리에 4분의 루트 15, 그 다음 코사인 알파 자리에 2분의 루트 3, 사인 베타 자리에 4분의 1. 그럼 정리해주면 8분의 루트 15 마이너스 루트 3이 됩니다. 그럼 따라서 m은 15가 되고 n은 3이 되어서 m 더하기 n의 값은 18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다음 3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OA와 OB가 1. 자, OA와 OB가 1이다라는 거는 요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인 거죠. 여기가 직각이니까 A가 같다는 거를 잘 기억해 둡시다. 그다음 여기서 변 OA 위의 점 P에 대해서 중심이 O가 되고 반지름의 길이가 OP인 원이 선분 OB의 연장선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삼각형을 먼저 그려둔 상태에서 무엇을 했을까요? P라는 점을 하나 잡아서 OP 길이가 반지름이 되는 원을 그려주는데 원 중에서 요 OB의 연장선하고 만나는 지점에서 멈춰서 Q까지만 그린 겁니다. 그 다음 O를 지나고 직선 PB와 평행인 직선이 호 PQ와 만나는 점을 R. 이게 뭘 한 거죠? 자, O가 어딨죠? 여기 있네요. 그럼 B하고 P를 연결해주면은 각이 생겼는데 요 각을 지금 세타라고 했습니다. 계속 읽어보면 나오죠? 세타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BP하고 OR은 어떻게 그린 거죠? O를 지나면서 PB의 평행한 직선을 그린 거기 때문에 요 두 개는 평행입니다. 평행하면은 각의 조건 때문에 여기가 세타면 어디가 세타여야 될까요? 그래서 여기가 세타죠. 여기 세타면은 똑같은 위치인 자, 여기가 세타가 되어야 됩니다. 자, 얘를 표시해 놓겠습니다. 그다음 계속 읽어봅시다. R을 지나고 직선 OB와 평행인 직선이 자, 이렇게 그려주면은 만나는 직선이 P하고 OP와 만나는 게 C, 그다음 BP와 만나는 게 D, AB와 만나는 걸 E라고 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F세타와 G세타의 넓이를 각각 구해서 값을 각각 구해서 주어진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우선 둘 중에서 F세타가 더 쉬워 보이기 때문에 F세타부터 보겠습니다. 자, F세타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F세타는 어디에 있는지 한번 형광펜을 살짝 칠해볼게요. F세타는 자, 요겁니다. 여기서 요 윗부분만 구해야 돼요. 그러면 뭘 구하면 될까요? 네, 역시 1번에서 한 것처럼 1번이 기억날지 모르겠네요. F세타는 부채꼴 넓이에다가 무엇을 빼면 될까요? 삼각형 넓이를 빼주면 됩니다. 삼각형 OCR 넓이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자, 부채꼴 넓이는 비교적 간단하게 나옵니다. 자, 부채꼴 넓이는 어떻게 적어주면 해주면 될까요? 자, 부채꼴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제곱 곱하기 중심각인데요. 자, 반지름은 뭘까요? 여기다가 한번 표시해서 해봅시다. 자, 반지름은 어디가 반지름이냐 하면 네, 요만큼이 반지름이 됩니다. 자, 이 길이는 누구랑 똑같으냐 하면 여기 길이와 똑같습니다. 그럼 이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어떤 삼각형을 보느냐 하면 삼각형 OBP. 자, 이 삼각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만 따로 한번 떼어 그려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여기서 그려낸 거는 O하고 P하고 B를 그렸습니다. 여기가 세타고 지금 OB 길이는 1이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여기가 직각입니다. 자, 궁금한 거 OP 길인데요. 자, 여기가 세타고, 자, 여기 지워진 각이 세타죠. 세타고 여기가 1이면은, 자, 세타 입장에서는 밑변분의 높이가 탄젠트이기 때문에 1분의 OP가 탄젠트 세타가 나와야 됩니다. 그럼 OP 길이는 탄젠트 세타가 되지요. 자, 이것도 수업 시간에 많이 했던 공식입니다. 그럼 OP 길이가 탄젠트 세타니까 왼쪽에 나와 있는 이 부채꼴의 넓이에서 한 변의 길이는, 이 부채꼴의 반지름은 탄젠트 세타가 되는 겁니다. 여기다가 표시를 해 놓겠습니다. 여기가 탄젠트 세타가 됩니다. 한 변 길이가. 그러면 이제 계속해서 F세타를 한번 적어 볼게요. 공간이 좀 있다가 모자라기 때문에 이걸 지우고 적겠습니다. 자, 부채꼴 넓이에서 삼각형을 뺄 건데요. 부채꼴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이 탄젠트이기 때문에 반지름 제곱이 탄젠트 제곱. 그 다음 곱하기 뭘 해야 되죠? 이 자리에 네, 중심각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럼 중심각은 어떻게 찾는지 또 가봅시다. 자, 중심각을 찾아야 되는데 중심각은 어디일까요? 네, 빨간색으로 역시 표시해 볼게요. 중심각은 여기입니다. 자, 요 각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세타하고 더해서 90도가 되어야 되니까 중심각은 2분의 파이 빼기 세타가 됩니다. 이 자리에 중심각 자, 2분의 파이 빼기 세타가 들어가주면 부채꼴 넓이가 됩니다. 여기다가 뭘 빼야 되지요? 네, 삼각형 ORC 넓이를 빼주면 됩니다. 자, ORC도 옆에다가 다시 한번 빼내서 그려볼게요. 여기다가 그려보겠습니다. 자, 삼각형을 여러 개 그려주는 것도 문제풀이에 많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빨간색 각 잘 보세요. 아까 방금 표시한 거 O하고 C하고 R에서 자, 일단 OR 길이는 이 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탄젠트 세타입니다. 다음 요각이 아까 2분의 파이 빼기 세타였죠. 그러면 여기는 R각은 세타가 됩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많이 썼던 R세타 공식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구하고 싶은 게 어디입니까? 네, 지금 구하고 싶은 게 이 삼각형 자체의 넓이인데요. 얘를 구하려면은 밑변과 높이를 구하면 됩니다. 그럼 RC의 경우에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네, RC의 경우는 탄젠트 세타에다가 이 길이는 탄젠트 세타에다가 네, 코사인 세타를 곱해주면 됩니다. 자, 탄젠트 곱하기 코사인 근데 뭐가 나올까요? 탄젠트가 코사인 분의 사인이니까 요 길이는 사인 세타가 됩니다. 다음 OC 길이도 필요할 것 같으니까 구해 놓겠습니다. 자, OC 길이는 탄젠트 세타 곱하기 네, 사인 세타가 됩니다. 자, 이건 더 이상 정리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냥 놔두겠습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자, 여기서 요 길이를 쓰세요. 자, 탄젠트 곱하기 코사인보다는 사인이 간단하니까 이 길이를 씁니다. 그럼 밑변과 높이가 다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두 개를 곱하면 됩니다. 밑변과 높이를 곱하면은 탄젠트 세타 곱하기 사인 제곱 세타. 일단 F 세타는 모두 구했습니다. 그 다음은 G세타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세타는 삼각형입니다. 그럼 삼각형이기 때문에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하거나 2분의 1 AB 사인 세타 공식을 써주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미 아까 OC를 구했습니다. OC가 뭘까요? OC는 삼각형 BDE 입장에서는 네, 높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걸 높이라고 봤을 때 지금 어디를 구해둔 거냐 하면 요 길이 OC 길이를 구했습니다. 요 OC 길이가 바로 삼각형 ABED에서 DE를 밑변으로 봤을 때 높이가 됩니다. 그럼 OC를 만약에 밑변으로 사용을 한다면 G세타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네, G세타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OC 곱하기 높이죠. 얘가 높이 OC 곱하기 밑변 DE. 자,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미 OC는 구해져 있기 때문에 OC 자리에다가 대입을 해볼게요. OC 지금 왼쪽에 보이죠? 자, OC는 노란색 칠해볼게요. OC가 지금 여기 구해져 있습니다. 자, OC 자리에는 탄젠트 세타, 사인 세타가 들어가면 됩니다. 그럼 그 다음 할 일은 DE를 구해야 됩니다. 자, DE를 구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지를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얘를 구하려면은 삼각형 어디를 보냐 하면 이 DE가 포함되어 있는 거는 요만큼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됩니다. 그럼 DE를 구하려면 무엇을 구해주면 될까요? 차례차례 한번 적어볼게요. 자, DE를 구하려면 DE만 구하면 문제가 거의 풀리니까 여기다가 써볼게요. 자, DE를 구하려면 DE는 CE에서 CD를 빼주면 됩니다. 네, CE는 어디랑 똑같을까요? 자, CE는 여기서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CE는 이 삼각형 OAB가 처음부터 직각 이등변이었기 때문에 CA랑 같은 길이를 가져야 됩니다. 이건 당연해 보이지요? 그럼 CE 자리에다가 CA 이렇게 넣겠습니다. 자, CE하고 CA가 똑같은 겁니다. 그 다음에 CA 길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CA 길이. 자, CA 길이를 구하려면 CA는 보라색 줄인데 OA 길이가 1인 걸 알기 때문에 여기다가 OC 길이를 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구합니다. 자, 누가 똑같은 거죠? 네, CA하고 OA-OC가 똑같습니다. 그럼 OA는 계산이 가능합니까, 지금? 네, OA는 1이죠. 자, OC 길이는 좀 전에 구해놨습니다. 여기 위에 노란색 여기 있죠? 탄젠트 세타, 사인 세타. 자, 얘를 넣습니다. 여기다가 CD 길이를 뺍니다. 자, CD 길이를 구해놨나요? 네, CD 길이가 아직 없네요. 그럼 CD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다시 삼각형을 보는데요. 자, CD 길이는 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수업 시간에 주로 했던 방법은, 방법부터 한번 해볼게요. 수업 시간에 했던 방법은, 자, 여기 그려볼게요. 삼각형 P, C, D에서 여기가 직각입니다. 그리고 얘가 여기 포인터를 봅시다. 요 BP 연결한 게 두 개의 평행선을 지나고 있기 때문에 D에서의 요 각도 세타가 됩니다. 여기가 세타가 됩니다. 그 다음에 CP 길이를 혹시 구할 수가 있나요? 네, CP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되죠? OP에서 OC를 빼주면 됩니다. 그럼 OP 길이는 뭐냐 하면 탄젠트 세타였고 OC 길이 지금 여러 번 썼지요. 여기 노란색 표시된 거 탄젠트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입니다. 그럼 CP 길이가 뭐냐 하면 탄젠트 세타 곱하기 1 빼기 사인 세타가 됩니다. 그럼 CP 길이 여기가 탄젠트 세타 곱하기, 다시 적어볼게요. 이게 길게 적어야 될 것 같아서 다시 적어보겠습니다. 요만큼 길이가 탄젠트 세타 곱하기 1 마이너스 사인 세타입니다. 근데 여기에 좀 전에도 사용한 게 있는데요. 자, 요 세타 입장에서 요거 분의 요거 뭘까요? 탄젠트죠? 그럼 탄젠트 세타가 나오려면 CD 길이는 1 빼기 사인 세타가 되어야 됩니다. 그럼 CD 길이 구했습니다. 자, 노란색 CD 길이 여기다 적어볼게요. CD 길이가 1 빼기 사인 세타입니다. 그럼 요걸 정리해주면 사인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 자, 사인 세타가 공통이니까 요걸로 인수분해 해봅시다. 그럼 사인 세타는 1 빼기 탄젠트 사인 세타 곱하기 1 빼기 탄젠트 세타 요렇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요거를 어디다 갖다 놔야 될까요? 자, 위에 있는 여기 DE 자리에 갖다 적읍시다. 사인 세타. 자, 사인 세타는 여기 제곱으로 쓰면 되겠지요. 다음 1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자, G 세타도 모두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할 일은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자, 마무리 작업을 위해서 요 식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해야 되는 식은 세타가 0 플러스로 갈 때 세타 곱하기 F 세타 분의 F세타 나누기 G세타를 합니다. 일단 G세타가 곱하기 꼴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G세타를 분모에 먼저 적어 보겠습니다. 2분의 1 탄젠트 세타 사인 제곱 세타 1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있고요. 일단 분자가 좀 긴데 잘 적어야 될 것 같습니다. 분자가 좀 긴데요. 2분의 1이 일단 공통입니다. 그러면 2분의 1은 공통이니까 두 개를 앞으로 꺼내주는 게 좋겠습니다. 2분의 1 꺼냅니다. 그리고 앞에 세타가 있었죠. 그 세타를 여기다가 한번 적어볼게요. 2분의 1이 없어지게. 그 다음에는 좀 생각을 하면서 해보는데요. 2분의 1은 얘가 그냥 약분이 될 겁니다. 일단 탄젠트 세타분의 세타도 아마 1에 수렴할 겁니다. 그럼 요 뒷자리 쪽에서 사인 제곱 세타를 없애줄 뭔가가 나와야 돼요. 근데 여기 F세타를 보면 여기 보면 탄젠트 제곱, 탄젠트, 사인 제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사인 제곱을 두 개 꺼내려면 여기가 없고 탄젠트를 두 개 꺼내려면 여기가 모자랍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요 탄젠트 제곱 세타 부분, 자, 요 부분, 요 탄젠트 제곱 세타를 고쳐야 됩니다. 뭘로 고치느냐 하면 얘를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사인 제곱 세타로 고칩니다. 이렇게 고친 다음 무엇을 데리고 오느냐 하면 사인 제곱 세타, 사인 제곱 세타. 자, 이것을 공통으로 앞으로 데리고 나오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사인 제곱 세타 데리고 나왔습니다. 자, 그럼 남은 게 뭘까요? 남은 게, 자, 여기 F세타는 항이 두 개인데 첫 번째 항에는 코사인 제곱 세타 분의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남았고, 자, 그 다음에 남아있는 게 탄젠트 세타가 남아있습니다. 자, 잘 안 보이니까 좀 키워볼게요. 자, 이렇게 남아있고요. 이제 계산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일단 2분의 1은 약분이 되었고 탄젠트 세타분의 세타 빨간색 동그라미 친 게 1에 수렴합니다. 그 다음 사인 제곱 세타, 사인 제곱 세타 요거 두 개 약분이 되지요. 다음 남아있는 걸 보는데요. 분모는 세타가 0으로 가면 탄젠트 세타는 0으로 가기 때문에 분모는 1이 남게 됩니다. 일단 분자에서 이 부분을 보는데요. 자, 세타가 0으로 가면 코사인은 0으로 가고 세타가 0이면은 코사인은 1로 수렴하고 2분의 파이 빼기 세타는 2분의 파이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지요. 그 다음 탄젠트 세타는 어떻게 돼요? 탄젠트 세타는 0에 수렴합니다. 좀 복잡하게 되었는데 정리를 해보면 2분의 파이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